안녕하세요, 햄릿입니다. 오늘은 스나이더컷 저스티스 리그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극장판 저스티스 리그에서 삭제되었던 장면들과 디씨코믹스의 새로운 소식들, 그린랜턴 군단과 저스티스 리그의 숨겨진 이야기, 잭 스나이더 감독의 포부까지 저 햄릿이 안내하는 DC코믹스 스나이더컷 저스티스 리그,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스나이더컷 저스티스 리그와 함께 DC코믹스 소식들이 물밀듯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첫 소식으로는 그린랜턴 군단이 스나이더컷 저스티스 리그에 카메오로 출연한다는 소식이죠. 사실 이미 극장판 저스티스 리그에서 그린랜턴은 등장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린랜턴은 잭 스나이더가 계획한 그린랜턴이 아니라고 밝힌 적이 있죠. 잭 스나이더는 베로 계정을 통해 자신이 원하던 그린랜턴은 할 조던과 같은 주요 인물이 영화에 출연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극장판 저스티스 리그에는 회상 장면으로 고대의 그린랜턴이 등장했죠. 이 그린랜턴은 용의 얼굴과 망토를 두른 얄란구르라는 랜턴의 수호자입니다. 원작 속 그린랜턴 얄란구르는 이천 년 전 지구를 지키던 고대의 그린랜턴이죠. 최근 잭 스나이더는 세븐 유나이트의 질문에 진짜 그린랜턴이 오고 있음을 암시하게 되었고, 이천십일 년 개봉했던 그린랜턴에서 높은 싱크로율을 자랑했던 토마레와 킬로익이 브루스 웨인의 저택의 위협을 경고하기 위해 찾아올 것이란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죠.
You smell funny.
사실 토마레와 킬로익은 할 조던을 그린랜턴으로서 훈련시킨 중요한 인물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큰 임팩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스나이더컷 저스티스 리그에서 그린랜턴 할 조던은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부터 언급이 되었습니다. 파일럿 출신의 할 조던이 슈퍼맨의 장례식에서 전투기의 고도를 높이는 장면이 연출되기도 하죠. 그리고 저스티스 리그에서 어떠한 군인 역으로 캐스팅된 영국 배우 샘 벤자민이 할 조던을 연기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그는 영화 내에서 비중 있는 클라이막스를 잭 스나이더와 함께 촬영했다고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그 분량은 최소 삼십 분 정도의 엄청난 분량이었음을 밝혔으며 잭 스나이더와의 촬영은 완벽했음을 밝혔죠. 그린랜턴은 에이치비오 맥스에서 그린랜턴 군단이라는 타이틀로 드라마 제작이 예약되어 있었는데 제작사 측에서는 영화 같은 비주얼 드라마로 그린랜턴의 부활을 약속하였고 애로우버스보다 더 광활한 세계관을 구축할 것이라 암시했습니다. 극장판 저스티스 리그에서 삭제되어 스나이더 컷으로 돌아오는 인물은 그린랜턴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슈퍼맨 클락 켄트의 아버지인 조나단 켄트의 출연 소식이죠. 전작이었던 맨 오브 스틸에서 슈퍼맨의 아버지이자 멘토로서 인류에 대한 희망과 희생, 그리고 사랑을 교육시켜왔던 조나단 켄트는 이번 스나이더 컷에도 등장합니다. 원작 속 슈퍼맨은 고독의 요새라는 아지트이자 기지가 존재하죠. 그곳에서 슈퍼맨은 마음의 위안을 얻거나 조엘의 기억으로부터 깨달음을 얻어가기도 합니다. 잭 스나이더 감독은 그 장치를 인간 아버지인 조나단 켄트로 설정을 바꾸었죠. 전 이 설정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Can't I just keep pretending I'm your son?
You are my son.
전작이었던 맨 오브 스틸에서 조엘은 슈퍼맨에게 인류에 대한 믿음을 심어주게 되죠.
You could be the bridge between two peoples. You can save all of them.
후속편 배트맨 대 슈퍼맨에선 조나단 켄트로부터 인류에 대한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She was my world. I miss you, son.
I miss you too, Dad.
믿음과 사랑으로 인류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게 된 슈퍼맨. 사실 슈퍼맨의 죽음과 부활은 디씨 코믹스의 오랜 상징입니다. 원작 속 둠스데이는 슈퍼맨의 두려움과도 같죠. 어떤 방법을 써도 막을 수 없는 적이기 때문에 슈퍼맨은 인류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게 됩니다. 슈퍼맨의 죽음은 스토리의 일부에 불과하죠. 그의 죽음에 대한 세상의 반응이 바로 스토리인 것입니다. 세상은 슈퍼맨을 잃고 좌절을 하게 되죠. 메트로폴리스는 희망을 잃고 그의 죽음을 애도하며 가장 어두운 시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원작 속 슈퍼맨은 사실 큰 부상을 입고 고독의 요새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죠. 그때 치료의 목적으로 입은 옷이 바로 그 유명한 블랙슈트입니다. 이 블랙슈트는 저스티스 리그의 삭제 장면으로 공개가 되었었죠. 저스티스 리그 아트북에선 슈트를 입은 슈퍼맨은 조나단 켄트의 환영과 함께 각성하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디씨 코믹스에서 제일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사이보그를 연기했던 배우 레이 피셔가 조스 웨던 감독을 향한 날선 비판을 쏟아낸 소식이죠. 잭 스나이더 감독의 비극적인 가정사로 저스티스 리그 프로젝트에서 하차하게 되었고 그 대타로 어벤져스를 연출했던 조스 웨던 감독이 저스티스 리그 후반 작업을 위해 참여하게 됩니다. 레이 피셔의 폭로 내용은 저스티스 리그 재촬영 현장에서 조스 웨던은 배우들과 스태프들에게 무례한 행동을 했다는 것이죠. 재촬영 당시 현장에서 역겹고 모욕적이며 프로답지 못한 행동을 했다고 주장한 배우 레이 피셔.
영화 제작자 겸 감독인 케빈 스미스는 비욘드 팟캐스트를 통해 레이 피셔의 발언에 증언을 하게 됩니다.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 촬영장에 방문했던 케빈 스미스는 저스티스 리그 특수효과 담당자를 만나게 되죠. 케빈 스미스는 조스 웨던이 잭 스나이더가 연출했던 영화를 모욕했고 무자비하게 난도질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게다가 저스티스 리그 촬영장에서 배우들과 스태프들에게 강압적인 방식으로 지휘하였고 잭 스나이더의 촬영 세트를 짓밟았다는 증언이 잇따랐죠. 배우들과 스태프는 이러한 행동에 불쾌감을 느꼈고 잭 스나이더 촬영본을 갈아치웠다는 것에 또 한 번 충격을 받게 됩니다. 레이 피셔의 폭로로 조스 웨던에게 팬들은 진실을 요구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묵묵부답으로 어떤 반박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스티스 리그에서 스테판 울프는 인간의 형상과 비슷하게 묘사가 됩니다. 사실 스테판 울프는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 묘사된 것처럼 괴물의 형상과 가깝게 디자인되었죠. 애시당초 저스티스 리그에서도 스테판 울프는 괴물과 같은 모습으로 나올 예정이었지만 조스 웨던 감독에 의해 조금 더 인간의 모습으로 디자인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You will love me.
이번 스나이더 컷에는 원래 계획했던 스테판 울프의 디자인이 차용되어 괴물의 모습을 구현화될 계획임을 확정지었죠. 잭 스나이더 감독은 지난 워너브라더스와 무한한 타협으로 영화를 만들어 왔지만 이번에는 그 어떤 간섭도 타협도 없음을 밝히게 됨으로써 스나이더 컷을 보고 싶어했던 팬들을 위한 영화를 만들겠다는 소신을 밝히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스나이더컷 저스티스리그 새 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스나이더컷 저스티스 리그인 만큼 집안 싸움 없이 순탄하게 진행되기를 기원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디씨 팬덤의 시작! 이상 햄릿이었습니다.